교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수요 말씀 묵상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빌립보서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신앙의 길에 대해서, 이 믿음의 길에 대해서 또 함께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나눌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교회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이 사도 바울의 지혜와 그 믿음의 비결이 담겨져 있는 아주 귀한 말씀입니다. 사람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마음속에 품고 살아가는 깨달음이나 지혜가 있지 않습니까? 예전에 제가 그 사업하시던 분 한번 알고 있었는데 그분이 늘 하시는 분이 아, 끝까지 잘하자 하는 그런 말씀이셨습니다. 사업을 크게 하시다가 만드시는 제품에 하자가 생겨서 큰 손해를 보고 어려움을 겪으신 이후에 늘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처음에도 잘해야 되지만 끝까지 잘해야 된다 하는 좌우명을 가지고 그분들 사셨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알게 모르게 품고 있는 그 인생의 지혜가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사도 바울이 품고 있었던 그 지혜와 믿음의 비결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는 사도 바울의 부드러운 권면의 말에서 그의 사랑과 또 지혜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어, 십 절의 말씀을 보시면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하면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날미라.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무엇을 기뻐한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이 다시 자신을 그 생각하게 된 것, 기억하게 된 것을 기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이 그 이 다시 생각하는 싹이 났다는 그런 말을 하는 구절에서 사도 바울과 빌립보 교인들 그 사이에 한동안 그 소원한 관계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빌립보 교인들이 그 교회 안에 있었던 그 분쟁으로 인해서 사도 바울을 살필 만한 여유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 결과 사도 바울을 지원하는 일, 또 사도 바울과 교제하는 일들이 한동안 다 끊어졌습니다.
오늘날에도 그러한 일들이 종종 일어나지 않습니까? 교회에 어려운 일이 생기고 분쟁이 생기면 교인들이 다 다투는 일에 이 논쟁거리에 휩쓸려서 정말 우리가 감당해야 될 본질적인 사역을 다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기도가 끊기고 말씀이 끊기고 선교가 끊기고 전도가 끊기고 우리가 정말 그 예배가 다 무너지고 우리가 정말 해야 되는 일들이 다 무너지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아마도 빌립보 교인들도 그러한 상황에 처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은 그러한 점들을 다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빌립보 교인들을 꾸짖거나 책망하지 않고 너희가 나를 생각하는 것이 이제 다시 그 싹이 난 것을 나는 기뻐한다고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사도 바울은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하는 말로 이 사도, 바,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의 마음을 살펴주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의 마음속에 있는 선한 생각과 의지를 이렇게 이야기해 주면서 빌립보 교인들이 다시금 이 하나님의 선한 사역에 동참하게 된 것을 내가 너무 기뻐한다고 그렇게 격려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사도 바울의 이러한 어, 말을 통해서 사도 바울의 그 높은 인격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조금만 섭섭한 일을 당해도 부정적인 말을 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나쁘게 평가하는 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 말을 하는데 이게 쓴뿌리가 이렇게 실려서 이게 말이 나오게 되는 경우가 적지 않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에게는 그런 것이 없습니다. 사도 바울의 생각은 있었으나 또 기회를 포착하지 못했다 하는 그런 말로 이 빌립보 교인들의 마음을 높고 선하게 평가해 주고 있습니다. 그 결과 빌립보 교인들이 더욱 선한 방향으로 나아갈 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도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까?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기도를 부탁하셨는데 제자들이 그날따라 얼마나 피곤했던지 예수님 부탁을 듣고서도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몇 차례 말씀하셨지만 그들이 계속 이렇게 기도하지 못하고 잠이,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그들을 책망하지 않으셨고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 하는 말로 이 제자들의 편에 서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늘 제자들을 이해하는 마음으로 사랑으로 품어주셨기에 제자들이 많은 잘못을 저지르고 실수를 저질렀지만 나중에 정말 변화되어서 예수님을 위해서 온전히 헌신하는 그 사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때때로 우리들은 이 완벽주의라는 허상에 사로잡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맡겨진 일을 대충대충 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것은 아름다운 일입니다. 하지만 완벽주의에 빠지는 것에는 많은 함정이 있습니다. 완벽할 수 없는 자기 자신과 타인을 냉혹하게 비판하다 보면 그 상처를 주어서 아주 용기를 잃어버리게 만드는 경우가 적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가지치기를 하는 이유가 더 잘 되라고 가지치기를 하는 것인데, 이 가지치기를 너무 심하게 하면 나무를 아주 죽여버리는 경우가 생깁니다. 여러분, 완벽주의는 그러한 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부족하지만 감사와 격려를 통해 어, 시간이 지날수록 성장해서 온전함을 이루는 경우도 적지 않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완벽함과 거리가 멀고 부족함이 많았는데 감사하고 격려하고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다 보니 점점 완벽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 안에 완벽한 것이 있습니까? 완벽한 것이 없습니다. 어떤 것이 완벽한 것이 있습니까? 교회가 완벽합니까? 가정이 완벽합니까? 사회가 완벽합니까? 가장 아름다운 부모님의 사랑도 완벽한 사랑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감사하고 격려하고 그렇게 앞으로 나아가다 보면 점점 온전한 모습을 이루어 가게 되는 것입니다. 첩모로 든 자녀들도 사랑을 받고 격려를 받다 보면 그 사랑 안에서, 그 격려 안에서 성장해서 그럴듯한 자녀들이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비난하고 원망하고 책망하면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더 나빠지는 경우가 적지 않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점, 부족한 점이 있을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원망하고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이 기도를 쏟아 부어주고 더 많이 감사를 표현하고 그리고 더 많이 격려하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기도를 쏟아붓고 감사를 쏟아붓고 격려를 쏟아붓다 보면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우리가 성장을 이루어서 온전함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 생각은 있었으나 기회가 없었다는 말로 이 부족한 그 빌립보 교인들을 변호해주고 또 격려해주는 그 격려해 주었던 사도 바울의 말에서 더 선한 길로 이끄는 그 사도 바울의 지혜와 사랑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찌 생각해 보면 부족한 우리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 이러한 지혜가 아닌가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둘째로 우리는 사도 바울의 말을 통해서 가난하든지 부하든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그 마음을 지키고 자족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우리가 이 배워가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 어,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하고 말하는 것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두 구절은 혹시나 자기를 오해할지도 모르는 걱정 때문에 사도 바울이 덧붙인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감옥에서 고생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서로 다투는 것을 좀 멈추고 이 사도 바울의 사도 바울을 돕기 위해서 마음을 모으고 협력했다, 협력하고 또 다시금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에 참여한 빌립보 교인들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기쁘다고, 내가 너무 기뻐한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말이 자신을 더 도와달라는 말처럼 오해받을 수 있다는 점, 그런 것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내가 궁핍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고, 자신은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자신을 오해하지 말아달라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사도 바울의 말에서 한 가지 귀중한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만족하는 것, 자족하는 것이 이 환경이나 조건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배워야 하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십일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자신이 어떤 형편에 처하든지 자족하는 것을 배웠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또 십이 절에 보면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내가 배웠다고 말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상황이나 조건이나 환경이 바뀌면 행복하게 되고 만족하게 될 걸로 생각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더 나은 환경이 찾아와도 이 만족하고 감사하고 기뻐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 원하는 것을 얻고 나서도 며칠 지나고 나면 더 나은 것을 기대하면서 불평하고 또 이렇게 원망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이게 차만 있었으면 하던 사람이 이게 작은 차를 구입하게 되면 며칠간은 즐거워하는데 금세 더 좋은 차를 바라보게 됩니다. 직장만 가졌으면 좋겠다 그렇게 이야기하시던 분이 직장 가지고 조금만 지나면 직장에 대한 불평을 막 쏟아 놓게 되는 것도 우리가 종종 보게 됩니다. 아파트만 좀 면했으면 좋겠다, 작은 것이라도 집이 있으면 좋겠다 그렇게 이야기하시던 분들도 또 막상 집을 사게 되면 좀 더 집은 좋은 집으로 좀 옮겨갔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이 만족함이라는 것이 환경이나 조건에서 오는 것이 아니고 또 우리의 욕심이 끝이 없기 때문에 욕심을 따라 살면 죽을 때까지 절대로 이 만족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도 바울의 이 자족함을 배웠다는 말이 우리들에게 깊은 깨달음을 줍니다. 우리들도 정말 이, 이 자족하는 마음, 만족할 수 있는 그 마음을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어떻게 이 자족하는 마음을 배웠습니까? 사도 바울은 특별히 자신에게 주어졌던 육체의 가시를 통해서 이 자족하는 마음을 배웠습니다. 그 육체의 가시가 얼마나 힘들었던지 사도 바울은 세 번이나 자신의 육체의 가시를 좀 제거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하는 말씀으로 사도 바울의 소원을 들어주시지 않으셨고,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허물이 있는 사도 바울을 있는 모습 그대로, 허물이 있는 그대로 사용하여 주셨고, 그러함으로 우리의 약함 가운데서도 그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사도 바울이 깨닫게 하셔서 어떤 상황에 있든지 자기가 가진 것이 무엇이든지 자족할 수 있는 마음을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상관없다 하시고 또 부족한 그대로 사용하셔 주시니 족한 줄로 아는 마음을 사도 바울이 배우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사도 바울이 이 자족하는 마음을 배워서 그에게 찾아오는 상황이 어떤 것이든지 그 고난이 어떤 것이든지 늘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가는 삶을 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나는 부족하지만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그가 믿고 담대한 마음으로 살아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교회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길을 배울 때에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마음의 평강을 지키며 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심을 깨닫게 될 때 우리가 불평이나 원망 없이 우리들의 마음을 지키면서 자족하면서 살 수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배우고 깨달을 때에 우리가 자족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 협력해서 선을 이루실 것을 우리가 확실히 믿으면서 살아갈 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현실이 조금 내 마음에 맞지 않아도 감사하면서 만족하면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의 길을 정말 믿, 예수, 하나님을 믿으면서 살아가는 이 믿음의 길을 배우지 못하면 늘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살아가게 되고, 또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살아가게 되면 불평이나 원망이나 시기나 질투하는 마음에서 이 벗어나서 살아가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리고 늘 작은 일에도 시험에 빠져서 믿음의 길을 바르게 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어떤 상황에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 일체의 비결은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게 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교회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고 믿음을 확신하면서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예수님의 사랑을 마음속에 이렇게 흠껏 채울 수 있어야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고 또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저는 연합의 모든 교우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고 그 안에서 그 자유함을 느끼며 또 담대하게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 주님 안에서 누리는 성도들이 누리게 되는 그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십삼 절 말씀으로 사도 바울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비록 자신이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결코 위축되거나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하나님의 능력을 확실히 믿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비록 자신은 허물이 많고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면 이길 수 있고 그 어떤 것이든지 승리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도 바울의 모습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매우 적극적이고 진취적이고 당당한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비록 약함이 있어도 고난과 역경이 있어도 낙심하지 않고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삶은 여러분 단순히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삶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삶은 우리가 예수님과 긴밀히 연결됨으로 예수님의 생명의 능력을 힘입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주님을 가까이 하고 주님이 가까이, 우리가 주님을 가까이 할 때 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서 그 죄와 사망의 권세도 좀 이기고 우리의 마음을 약하게 하는 그 어둠의 권세도 좀 이기고 세상 유혹을 이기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힘만으로 이 모든 것을 하려고 하면 언젠가 지치게 되고 또 꺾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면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혼자 힘으로 그 승산 없는 싸움을 싸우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이 계시고 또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이 계시고 우리가 주님을, 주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면 주님께서 우리들을 붙들어 주시고 또 도와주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늘 사모하면서 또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들의 삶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어찌 보면 부족한 것 투성입니다. 하지만 주님이 함께 해주시면 보잘것없는 우리 인생이 바뀔 수 있고 또 주님이 사용하시고자 하시면 우리들이 쓰임받을 수 있고 또 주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하게 임하면 부족한 우리들의 인생으로도 그 삶으로도 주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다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러한 의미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사도 바울의 믿음의 비결은 예수 안에 거하는 것, 그리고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교우 여러분, 오늘 말씀이 우리들에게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습니까? 저는 연합의 모든 교우들이 사랑과 격려로 살고 또 고난 중에서도 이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고 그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일들 넉넉히 감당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늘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의 부족한 안목을 열어주셔서 주님을 늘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능력을 힘입어 믿음의 삶, 사랑의 삶, 그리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 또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교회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 가지 일들 많으셨지요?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모든 피곤함을 다 회복시켜 주시고 새 힘 주셔서 오늘 말씀처럼 주님 주시는 능력 가운데 늘 힘을 얻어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어, 오늘도 편안한 밤 되시고 또 다음 시간에 우리가 빌립보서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